자, 이제 마지막 문제 30번 문제인데 현재 이렇게 여러분들이 봤을 때 킬러에 해당하는 문제가 나와요. 보다 보면 알겠지만 첫 번째는 2차 함수에 관련된 그것을 이제 응용한 이제 주기함수에 관한 설명이 나와 있고, 이 뒤쪽에 나오는 내용은 기본적으로 뭐가 나왔습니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열의 극한에 관련된 등비급수 관련된 문제가 나왔어요. 이렇게 단원과 단원간이 통합되어 있는 문제라든지 아니면 하나의 주제지만 문제 내용을 읽다 보면 이 내용이 한 번에 머릿속에 싹 안 들어올 때가 있어. 왜냐하면 이 주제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섞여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문제를 한 번에 이해하고 풀겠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이 하나의 꿀팁을 줄게요. 이런 킬러 문제를 풀 때는 무조건적으로 기억하세요. 쉼표, 마침표, 뭐뭐일 때를 다 끊으세요. 아시겠죠? 쉼표, 마침표, 그리고 뭐뭐일 때. 그리고 각각의 내용을 정리하고 내려가고, 정리하고 내려가고, 정리하고 내려가고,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만 킬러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어떻게 푸는지 한번 잘 보세요. 현재 첫 번째는 범위가 0부터 2까지의 범위예요. fx가 있는데 fx가 뭐냐면 현재 x하고 2-x야. 그런데 얘는 딱 0부터 x가 2 사이에서만 쓸 거야 라고 설명돼 있어요. 그럼 선생님은 다른 내용 관심 없고 딱 요거만 관심 있어요. 그럼 0하고 2가 나왔는데 요거 2차 함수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위로 볼록 그래프를 그리시면 돼요. 또한 대칭 함수니까 여기가 바로 1이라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 어떻게? 바로 fx 플러스 2는 fx예요. 다시 말하면 이와 같은 과정으로 주기함수의 모습을 그려달라 이렇게 설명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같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값을 똑같은 모양을 그려나가겠어 라고 설명해 주는 거죠. 자, 그렇다면 현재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여기는 3, 4, 5, 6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이 돼 있고, 두 번째, 공비가 R인 등비수열 AN이 있는데 수렴하고가 나왔어요. 다시 말하면 등비수열이구나. 그러면 AN은 A1 곱하기 R의 n-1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얘가 수렴을 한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수렴을 할 거야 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수렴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등비 수열의 수렴 구간은 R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야. 그러면서 이제 1에는 등호 붙겠죠? 또는 우리가 알고 있는 or 아니면 A1 자체가 0이면 되겠죠. A1이 0이면 공비에 상관하지 않고 무조건 싹 다 0으로 흡수해버릴 거예요. 자, 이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죠. 그럼 뭐뭇을 만족시킨다. 그럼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 그리고 여기까지 내용을 정리해주고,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 가에서 공비 R은 유리수다 이게 돼 있어요. 그럼 유리수라는 것은 이제부터 나는 공비를 얼마로? 알파분의 베타로 정리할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알파분의 베타. 더 이상 약분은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기약분수야. 더 이상은 약분이 안 되는 최종 종결된 과정이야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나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상대방이 fx가 X는 AK에서 뭐한다? 극값을 가져라. 이게 되는 거야. 그럼 극값을 갖는다고? 그럼 극값을 갖는다는 게 뭐지? 하면은 이제 다시 한번 fx의 내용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극값이 된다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게 증가와 감소가 교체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미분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연속 함수이기만 하면 되고 그림이 증가 감소만 교체하면 돼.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노골적인 게 바로 이 극대값들은 알겠고요. 그 다음에 미분 불능이지만 바로 이런 점들에서도 감소 증가가 교차하고 있죠. 예. 그럼 이런 것들이 다 극값이다. 그러면 결국 극값의 의미는 뭐야? 마이너스 1, 0, 1, 2, 3, 4, 5, 6. 아, 그러면 AK는 뭐다? 정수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야. 모든 정수가 되겠구나. 그렇죠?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또한 AK는 동시에 뭐가 된다 했어요? 현재 0부터 해서 AK는 10보다 작아야 돼 라고 설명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중에서 몇 개 나온다? 3개가 나올 거야. 그러면 AK가 될 수 있는 후보는 얼마다? 기본적으로 1, 2, 3, 4, 5, 6, 7, 8, 9가 되는 거야. 자, 이 중에서 몇 개 나와라? 3개가 나와라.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이쪽의 내용 중에서 일단 A1이 0인 건 안 돼. A1이 0이 돼버리면 무조건 AN은 다 0밖에 안 되는데 현재 이 안에서 1부터 9까지 중에서 3개 나오라 했으니까 A1이 0 나와서는 안 되겠구나. 두 번째는 R이 1 나와도 안 되는 거야. 요 R이 1이라는 것도 안 되는 거야. R이 1 나오면 전부 다 A1, A1, A1. 그러면 결국 AN의 종류는 한 종류밖에 나오지 않으니까 이것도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건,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첫 번째 A1은 0이 되면 안 되고 두 번째는 공비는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가 되겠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또 뭐가 안 돼? 0이 안 되는구나. 그럼 0이 안 되는구나. 그럼 0부터 해서 R이 1보다 작다도 이 성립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이 안에서 R이 0이 돼도 안 되는 거야. R이 0 돼버리면 모든 AN은 0밖에 안 나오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알게 되는 내용은 딱 이 내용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는 공비가 양수냐 음수냐를 우리 찾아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여기서 몇 개 나와라? 딱 3개만 찾아줄 수 있으면 좋겠어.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 또 하나 질문하는 게 뭐였냐면 우리가 또 다음 문장이 나오는 내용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현재 보니까 a1 곱하기 an 플러스 1 그리고 뒤쪽에는 aen 그리고 또 앞에 보니까 an 플러스 1 더하기 an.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요것이 얼마 나오냐면 10분의 81이야. 그러면 이것이 어떤 상태를 제시해 줄 거야. 그러면 현재 an 플러스 1 더하기 an분의 a1 곱하기 an 플러스 1 an. 정리해서 우리는 그러면 등비수열이니까 이렇게 항의 표현이 두 가지 이상, 그러니까 기본적인 공비 성질이나 등비중항을 못 쓸 거라면 전부 다 하나의 기준항으로 공비를 통해서 표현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는 a1 곱하기 r의 n승이고, 여기는 a1 곱하기 r의 n-1이고, 여기는 a1이고 여기는 a1 곱하기 r의 n승이다. 여기는 a1 곱하기 r의 2n-1이다. 이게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위아래에 있는 것을 a1 하나씩 다 약분할 수 있죠. 왜냐하면 a1이 0이 아니니까. 그 다음에 r의 n승을 한번 나눠볼게요. n승을 나눠줘. 그러면 여기는 1, 여기는 r분의 1. r의 n승 나눴어? 그러면 an. R의 n승 나눴어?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1이니까 r의 n-1이 나오는구나. 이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요것이 얼마다? 10분의 81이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공비가 분모가 더 크죠? 공비가 분모가 더 큰 걸 무한번 곱해주세요 한다면 요 값은 0으로 갈 거예요. 아, 그러면 얘가 0으로 가겠구나. 그러면 결국 남는 건 1 플러스 r분의 1의 a1이 10분의 81인 거야. 그러면 위아래에다가 얼마를 r을 곱해준다면 r 플러스 1의 ar은, a1r은, a1r은 바로 누구십니까? 그럼 바로 10분의 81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렇다면 현재 여기서 정리할 수 있는 건 A1R 곱하기 10은 81에 R 플러스 1이다까지도 우리가 정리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현재 설명을 이런 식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써먹을 겁니까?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현재 여기까지 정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결정적인 게 세 번째인데, 상대방이 A7의 값을 뭐라고 했냐면 P분의 Q라고 했어요. 그리고 잘 따라와 보세요. 왼쪽으로. A7이 P분의 Q인데 문제에서 P와 Q는 서로 소인 자연수예요. 자연수, 자연수. 아, 그럼 여기는 양수구나. 그러면 이 얘기는 A7의 값이 0보다 크다고 설명됩니다. 자, 다시 한번 따라올게요. 그러면 A7이 결국 설명한 건 0보다 크다는 얘기죠. 그러면 A7이라는 것은 우리는 알고 있죠. 바로 뭡니까? A1 곱하기 R의 현재 6승이라는 거야. 얘가 0보다 크다는 거야. 그러면 얘가 양수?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야? 라고 했는데 현재 R 값이 우리는 다른 거 몰라요. 마이너스 1하고 R이 0 사이인지 아니면 R이 0보다 큰지 모르겠어요. 아, 0하고 1 사이인지. 하지만 중요한 건 어차피 R의 6승 하면 양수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당연히 A1도 무조건 양수가 나와야 돼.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결정적인 힌트예요. 그러면 R 플러스 1은 어떻죠? 그럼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지만 여기서도 R 플러스 1을 해주면 어차피 0하고 1 사이고 R 플러스 1은 1에서부터 2 사이예요. 다시 말하면 여기는 always 양수입니다.
그럼 양수 곱하기 80이면 당연히 양수죠. 그럼 여기 10 곱하면 양수죠. A1도 양수죠. 그럼 당연히 R값도 당연히 양수여야만 하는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사실은 고민할 내용이 원래 마이너스 1과 0 사이냐 0하고 1 사이냐인데 이거 필요 없다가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는 R이 얼마다? 0하고 1 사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자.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설명했던 내용이 바로 여기까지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칠판 정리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후반부에 대한 내용도 지금부터 깔끔하게 요약 정리를 해서 그 다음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 칠판에 있는 내용을 선생님이 압축해서 정리해놨어요. 현재 보시면 등비수열은 이제 AN은 A1 곱하기 R의 n-1이고 우리 정리해보니까 초항은 0보다 컸어요. 공비는 0하고 1 사이인데 얘가 유리수래. 그래서 우리 알파분의 베타로 설명할 거야. 다시 말하면 AN이라는 것은 A1 곱하기 A1 곱하기 알파분의 베타의 n-1승의 형태를 띌 거야 라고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AK의 값을 정리했더니 0에서부터 어디까지? 10 사이에 있는 자연수가 총 몇 개 나와라? 3개 나와라 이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얘기는 첫 번째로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초항값을 알았으니까, 그리고 공비가 0하고 1 사이면 계속 감소하겠죠. 그러면 점이 이런 식으로 값이 내려갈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사실은 이 점들이 그 전부터 있을지 몰라요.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정수가 되는 것들이 이런 식으로 몇 개? 3개가 있다. 근데 그것이 1부터 9 사이에 몇 개 있어라? 3개 있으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 얘기는 앞에 게가 3개 될 수도 있고 가운데가 3개 될 수도 있고 뒤에 게 3개 될 수도 있어요. 물론 건너뛸 수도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확실한 건 이건 감소할 거라는 거야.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3개의 값을 한번 정리해보자. 3개가 뭔지 모르지만 특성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AN 중에서 그냥 몇 번째 항인지 몰라. 그래서 첫 번째 등장하는 수를 우리가 A라고 하자. 기준값을. 얘는 초항이라는 얘기는 아니야. 초항일 수도 있고 두 번째 항일 수도 있고 세 번째 항일 수도 있는 거야. 다만 얘가 처음으로 AK 중에서 자연수가 나왔어. 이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총 3개 나왔으면 그 다음 숫자는 뭐가 될까? 특성이 뭐냐면 현재 여기 넘어가면 A 곱하기 알파분의 베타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그렇죠? 또 한 번 더 가면 A 곱하기 알파분의 베타의 제곱이 될 거야. 일단 최소값을 잡는 거야. 물론 3승이 될 수도 있어. 그러면 알파의 3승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거야. 하지만 중요한 건 일단 얘가 만약 알파 3승이 기본적으로 자연수, 여기 알파 3승분의 베타 3승이 됐을 때 약분돼야 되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얘기의 의미는 일단 최소값만 잡아보자고. 얘가 자연수입니다.
얘도 자연수입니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이 알파를 얘가 지워야 돼요. 그쵸? 그러면 A라는 건 뭐지? 하면은 알파의 배수구나 라고 설명을 해줄 수 있죠. 알파의 배수. 그래야 A에 있는 분자가 알파를 뭐한다? 지워야 돼요. 그러면 이 첫 번째 숫자가 자연수니까 얘가 알파를 지울 수 있는 것의 값을 가지고 있어야 돼. 또한 여기는 뭐예요? 알파 제곱분의 베타 제곱에다 A 곱하거든요. 그럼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얘는 뭐가 돼? 알파 제곱의 배수를 가져야만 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알파 제곱 배수를 가지면 당연히 알파 배수도 같이 갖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건 먼저 이런 값을 먼저 생각해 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현재 알파의 제곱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 1은 안 되죠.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건 1이 돼버리면 이거 자체가 뭐가 돼? 이미 유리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1분의 2, 1분의 3 이렇게 돼버리니까 0과 1 사이라는 범위를 벗어나요. 그러니까 분모가 더 크고 분자가 작은 상태예요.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알파가 얼마야? 2일 수 있겠네. 그러면 2의 제곱은 얼마다? 4가 되겠구나. 그쵸? 아, 그러면 알파가 2인 경우도 3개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알파가 뭐일 수도 있어요? 3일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러면 3이 돼버리면 3의 1승은 3, 3의 제곱은 얼마? 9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갈 수 있는 최대값은 3이고 그러면 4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 4가 되면 4의 제곱은 16인데 16의 배수가 여기 안에 없어요. A는 무조건 1부터 9까지 안에서 존재하는 값이에요. 근데 만약에 알파가 4가 돼버리면 최소값만 해도 16이잖아. 그럼 16의 배수는 뭐예요? 그러면 A가 최소 16은 나와야겠네? 라고 하는데 그 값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알파가 2라는 건 분모가 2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공비의 후보는 R은 2분의 1일 수 있고 여기는 R이 얼마 나와? 분모가 3인 시리즈인 3 시리즈, 3분의 1일 수도 있고 3분의 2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선생님 이게 중간에 건너서 알파 3승일 수도 있잖아 하는데 알파 3승이 돼버리면 A가 3을 넣는 순간에 27 나오니까 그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일단 기본적인 옵션은 이렇게 설명해서 우리가 알파에 대한 성질, 그러면 연속하는 세수가, 연속하는 세수는 아니겠지만 기본적으로 세 개의 수가 자연수가 되는 방법은 최소 설정은 바로 알파 제곱이 분모에 깔렸을 때 그걸 지울 수 있는 값이 A에 있는가라고 묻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A 값을 포함 찾는데 이건 초항이라는 뜻은 아니라고 했어요. 중간항이니까. 그러면 이제 공비라는 것이 이 세 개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면 이걸 하나하나 매치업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공비를 알았으니까 이제 뭐 하면 돼? 초항값 찾아야겠죠. 그래서 초항을 한번 정리해 보니까 초항은 뭐야? 여기를 넘겨준 순간에 10R분의 81에 쉽게 말하면 10분의 1에 10분의 1에 10분의 81에 얼마가 돼? 10분의 81에 R분의 R 플러스 1이구나. 이게 되는 거야. 자, 요 값을 한번 계산해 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첫 번째, 만약에 R이 2분의 1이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한다면 A1이라는 값은 10분의 81 곱하기 R이 2분의 1이니까 2분의 1분의 2분의 1 더하기 1이면 2분의 3이 되겠죠? 약분하시면 3에 우리가 알고 있는 얼마가 된다? 요 10분의 81 곱하기 3, 즉 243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면 등비수열 하나 만들어 볼까? 이게 보죠. 그러면 10분의 243의 등비수열. 현재 여기가 기본 잡아주면 AN이란 10분의 243의 2분의 1에 n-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요, 이게 조금 이상하죠? 뭐가 이상합니까? 라고 해보니 잠깐만, R은 2분의 1, 여기는 2분의 1 플러스 1이니까 2분의 3. 그러면 3이 나오겠죠. 오케이. 그러면 3이 나오니까 현재 우리가 243이고. 그래서 이렇게 돼버리면 얘가 계속 쌓이면 A1은 10분의 243 곱하기 2분의 1의 1승, A2는 그 다음에 여기에 n 대신 넣어주면 A2가 이렇게 되고 A3가 이렇게 되고. 그러면 여기는 10분의 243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인데 결국 중요한 건 이 분모를 제거할 값이 앞으로 계속 차곡차곡 쌓이면 2의 제곱, 2의 3승, 2의 4승이 분모가 계속 바뀔 거잖아. 이렇게. 분모가 바뀌는데 그거를 소거하는 분자의 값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니까 아, 중간에 이런 값들이 나와야 하는데 중간에 이런 값들이 나오려면 적어도 얘가 얘를 어떻게 돼요? 약분이 되는 설정이 나와줘야 되는데 약분이 되는 설정이 죽었다 깨어 나올 수 없어요. 가면 갈수록 뒤로 가면 갈수록 2가 더 많이 쌓일 텐데 이 분모에 생기는 2를 누가 분자가 제거를 해줄 수가 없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는 우리가 성립할 수 없겠구나. 뭘 보고 알 수 있어? 여기가 2의 배수가 안 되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탈락. 그러면 두 번째는 R이 만약에 3분의 1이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여기는 좀 빨리 하면 A1은 10분의 81 곱하기 여기는 3분의 1분의 3분의 4. 그러면 현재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요 약분해 주니까 10분의 400, 4, 8, 32, 4, 1은 4 이게 되는 거죠. 아하, 그러면 우리가 알았어. AN은 현재 10분의 324에 3분의 1에 n-1이라는 사실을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A1은 첫 번째 등장할 수 인물은 10분의 324. 그리고 두 번째는 10분의 324에다 3분의 1을 곱해주니까 3, 1은 3, 3, 8에 24 이게 되겠죠. 근데 약분을 해도 깔끔하게 얘가 쉽게 말하면 이게 10이잖아. 그러니까 5의 배수를 얘가 또 지웠는데 5의 배수가 없어요. 그러면 현재 여기서 10분의 또 3분의 1이 제곱이면 3분의 1 또 곱하기 있지. 그러면 3, 3은 9, 3, 6, 18. 다 좋아. 다 좋은데 얘네들은 결국 3은 소거되지만 분자에 있는 2 곱하기 5. 그 중에서 2는 지워주지만 5를 제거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도 더 이상 아무리 해봤자 우리가 알고 있는 AN 중에서 뭐가 나온다? 현재 자연수가 나올 수가 없는 설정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남은 것은 세 번째, R이 3분의 2일 수밖에 없겠구나. 3분의 2가 되면 A1은 10분의 81 곱하기 여기는 3분의 2분의 3분의 5가 되겠죠. 약분하시면 2분의 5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자, 2분의 5. 그러면 현재 이거를 곱하는 순간에 얼마가 될까? 3분의 2 한 번만 더 써볼게. 3분의 2, 3분의 5. 그쵸? 2분의 5니까 여기는 20분의 얼마 나온다? 5, 8에 40, 405가 나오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현재 A1이란 현재 A1은 20분의 405. 오케이. 그러면 두 번째는 20분의 405에다가 3분의 2를 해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약분이 돼주네요. 요거 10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3을 약분하면 3, 3은 9, 그 다음에 3, 1은 3, 3, 3은 9, 3, 5, 15 이게 되는 거고요. 아, 그러면 10분의 135니까 요 값은 5로 약분하면 2분의 5, 2, 10, 5, 2, 10, 5, 7, 35 이게 되는 거죠. 이게 두 번째 항인 거야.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한번 3분의 1을 또 곱해줘요. 2분의 27 곱하기 3분의 2를 곱해준다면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9라는 값이 나오는구나. 드디어 세 번째 항에서 9라는 자연수가 나오는구나. 다시 말하면 초항에 있는 분모도 제거할 수 있는 게 분자에 있어야 된다는 뜻을 암시해 주는 거지. 그러면 9에다가 다시 한번 3분의 1을 곱한다면 아, 3, 3은 9. 그럼 여기는 바로 6이야 하면서 두 번째 자연수가 나오는 거야. 또 여기다 3분의 1을 곱해줘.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3, 2, 6 하면서 여기는 얼마 된다? 4가 될 거야. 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자연수가 드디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3분의 1을 곱하면 다시 얼마가 됩니까? 이제 3분의 8이 되면서 더 이상은 이제 뭐가 돼요? 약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자연수는 현재 항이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구한 거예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펼쳐나가는 숫자들 중에서 드디어 자연수 나오는 게 3개가 발생하는구나. 자, 근데 문제에서 몇 번째야? 일곱 번째야. 그럼 바로 한 번만 더 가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다가 3분의 2를 곱하면 되겠지. 그러면 3분의 1을 곱하는 순간 얼마예요? 3, 3은 9, 2, 8에 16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A7이란 바로 9분의 16이다라는 값을 구할 수 있고 그래서 분모 분자의 합은 얼마다? 25야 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주는 조건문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가. 그러니까 그 성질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앞에서 정리했지만 이렇게 기록들을 각각 하나하나를 다 모아서 각각을 정리하고 끝나면 그 결과를 다 모으세요.
그러면 그 결과들의 관계성을 통해서 최종 구하는 값을 얻는 게 바로 킬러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각각의 내용들 하나하나를 촘촘하게 쫓아본다면 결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특히 수칙에 관련된 문제 풀 때는 더욱더 항상 유리수라고 하는지 실수라고 하는지 자연수라고 하는지 이런 것들의 내용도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는 훈련을 쌓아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현재 우리 3월달 교육청 모의고사 전체 과정의 해설 강의 마치겠습니다. 특히 마지막 문제는 우리가 최근에 제일 잘 나와요. 등비급수 도형 문제가 최근에 잘 안 나옵니다. 대신에 그 등비급수를 대신해서 누가 나온다? 등비급수, 초항과 공비를 구하는 문제가 나오니까 이런 곳에 집중해서 항상 꾸준하게 공부해 주는 거 잊지 마시고 선생님은 다음 해설 강의와 함께 찾아뵐 테니까요. 그때까지도 선생님의 인강을 통해서 꾸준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